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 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잘 도착했고요. 어제 밤늦게 도착해서 미국장이 열린 걸 봤는데 미국장은 일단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방향을 잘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테슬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 파동은 현재 여기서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는데 에이비씨로 올리고 있으면서 중간에 파동이 A, B, C죠. 그렇게 에이비씨로 올리고 있는 거죠. A파, B파, C파. 근데 이 에이비씨가 터미널을 만들지 아니면은 에이비씨로 그냥 올려버릴지는 모르겠다고 얘기 드렸고, 그렇게 얘기 드렸던 이유는 여기 앞에 앞에 파동이 일, 이, 삼, 사, 오로 진행되었을 가능성이 있어서 이 파동의 마감이 어떻게 올라가느냐가 또 다른 관건이었는데, 일단 현재는 터미널은 여기는 안 만들어졌습니다. 그냥 에이비씨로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화면을 지금 바꿔서 얘기 드리는 이유는 회원님 중에 한 분이 너무 파동 카운팅이 너무 많다, 그래서 헷갈린다, 어떤 게 내가 챙겨야 되는 파동인지 잘 모르겠다, 그렇게 얘기하신 분도 계시고, 또 예전에 어떤 분은 카운팅 해놓은 거 보면 막 토할 것 같다, 그래서 좀 간단한 걸로 보여달라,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막상 공부를 하려고 하면 이 디테일을 또 봐야 공부가 되기 때문에 디테일이 있는 거는 공부방에 있는 분들한테만 설명을 드리고, 일반 구독자분들은 전체적인 방향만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 그분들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을 드리느라고 간단한 파동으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요. 그 앞에 여기 일, 이, 삼, 사, 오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또 다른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이 파동은 이 파동이 마감이 되면 마감이 될 수도 있고 한 번 더 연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거를 아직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마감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 파동 마감하고 이 파동 마감이 같이 경우, 되는 경우도 있는데 연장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지금 제가 확인을 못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파동 마감하고 이 파동 마감은 아마 거의 만불이 넘어간 상태에서 마감이 될 거기 때문에 그 존을 넘어갔으면 그냥 마감이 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전에 만약에 마감이 되었으면 이 파동 마감하고 삼각형으로 마감하거나 아니면은 에이비씨, 그러니까 지그재그로 마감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테슬라 파동은 현재 무제한 삼각수렴의 모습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거죠. 여기까지가 삼 파, 그 다음에 사 파가 A, B, C, D, E 여기서 마쳤고, 삼각수렴의 수렴 꼭지점은 여기고, 그 전에 돌파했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거죠. 내려온 파동이 비디 라인을 안 건드렸습니다. 안 건드리고 꼭지점 오기 전에 되돌림 왔다가 올라가는 전형적인 모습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파동은 다시 저점을 깨러 내려오는 일은 없을 걸로 봅니다. 그냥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 C파 오연장 터미널이 마감이 A, B, C, D, E로 마감하고, 여기 A, B, C 마감되면 마감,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A, B, C, D 하고 그 다음에 E가 A, B, C로 올렸고요. 여기 오 번 파동이 마감이 되면 A, B, C로 마감을 할 것 같습니다.
이 파동을 삼각형 파동을 A, B, C, D 여기까지 왔다가 E로 봐도 되고요. 또 이 파동을 삼각형으로 봐도 됩니다. 여기 A, B, C로 봐도 되고 지금 여기 flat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정확하게 이게 A, B, C다 아니면 A, B, C, D, E다 상관이 없겠습니다. 이 파동 마감이 되면 마감인데 이 오연장 터미널이 연장이 되었습니다. 여기 W, X, Y, A, B, C로 올렸고 현재 여기서 A, B, C파, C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각형의 A파 연장이 나오고 있을 가능성이 큰데요. 자세한 얘기는 또 여러 가지 복잡한 얘기를 하는 거는 일반 구독자분들한테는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현재 방향은 이 오파를 마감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할 것 같다. 그렇게 보고 이 파동이 마감이 될 때까지는 현재 에이비씨로 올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나스닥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나스닥 파동은 여기 오연장 터미널의 E파가 A, B, C, D, E로 마감을 한 걸로 보고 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 E파는 호비삼각형 A, B, C, D, E로 마감을 했고 그 안에 있는 삼각형은 다시 A, B, C, D, E, E파가 여기에 A, B, C로 마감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파동에 삼각형 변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만약에 A파로 쓰였으면 A, B, C면 내려왔다가 다시 D파가 A파를 만나고 다시 내려갈 수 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만들어진 flat, 피보나치 미달 flat이 여기가 바닥이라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한동안 계속 올라가는 걸로 봅니다. 올라가는 내용은 여기 지금 삼각형으로 진행했고 A, B, C, D, A, B, C, D에서 여기까지 D파가 진행되었고 또 여기도 A, B, C, D 하고 E파를 올리고 있는 걸로 봅니다. A, B, C, D, E로 A, B, C 그 다음에 D 하고 E파를 올리는 걸로 봅니다. 그래서 여기 올라간 게 W, X, Y, X, Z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여기까지 올라간 파동을 다시 만들어내거나 지금 삼각형을 만들어야 되는데 현재 삼각형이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여기서 또 하나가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삼각형에 대한 또 자세한 내용은 티엠아이이기 때문에 나중에 파동이 확정이 되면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 근처에서 오연장 터미널 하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삼각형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 지로 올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A파가 되고 다시 B, C, D, E로 하고 다시 올릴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근데 삼각형 내용은 지나봐야 아는 거니까 전체적인 방향을 보시는 분들은 삼각형 내용은 너무 깊이 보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되돌림이 지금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 되돌림은 적어도 얘를 만나거나 아니면은 전고점을 돌파하는 파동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은 이 파동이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인데 만약에 A, B, C, D, E로 했으면 마감이고 A, B, C로 했으면 A파를 만나고 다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현재 제가 보고 있는 거는 A, B, C, D, E로 내려왔다고 봅니다. 그리고 파동을 올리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세부 카운팅이 나온 거는 나중에 카운팅이 나오면 공부방에 별도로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A, B, C, 여기 더블유엑스와이로 C, D하고 E를 A, B, C로 올리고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게 시나리오 일 번이고, 시나리오 이 번이 여기서 터미널, 여기 오연장 터미널 안에 일, 이, 삼, 사, 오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보는 이유는 이 파동이나 이 파동 둘 중에 하나는 삼각형으로 진행된 것 같은 거죠. 특히 여기보다는 여기가 삼각형으로 진행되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파동은 더블유엑스와이는 만들어졌지만 삼각형으로 만들어졌으면 그 파동은 오연장 터미널의 삼 파가 될 수 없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연장 터미널을 만들지 못했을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파, 그러니까 A, B, C, D, 이파의 오 파가 진행 중이고 그 오 파 내부 파동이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내부 파동은 A, 그러니까 A, B, C, D, E로 올렸고요. 그 E파가 현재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까지가 A, B, C, D, E로 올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호빗 삼각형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마도 이 파동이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삼각형. 그래서 마감된 걸로 지금 봤잖아요. 그래서 위에서 조정하고 아마도 마감을 했으면 이 오 번 파동에 대한 마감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되돌림이 영 점 오가 나와야 되거든요. 마감을 했으면, 이 파동이 마감을 했으면 영 점 오가 나와야 되는데 현재는 아직까지 영 점 오 되돌림이 안 왔어요. 삼팔이만 오고 영 점 오가 안 왔기 때문에 이 파동이 아직 마감되지 않았다면 이 상태로 더 올라갈 거고, 마감이 되었으면 영 점 오를 건드리고 다시 올라가겠죠. 그러면 영 점 오를 건드리고 나와서 파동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 파동이 에이비씨가 있고 또 에이비씨를 만든 파동이 다음 파동으로 진행이 되었다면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도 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되돌림만 오는 게 아니고 이 되돌림까지 다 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더블유엑스와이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엑스지까지 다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은 아직 추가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 부분 삼각형 파동 카운팅에 대한 내용은 공부방에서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하루 종일 미팅이고 모레는 또 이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업데이트를 짬이 나면 제가 업데이트를 올릴 텐데 지금 현재로서는 내일하고 모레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를 올리지 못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